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고 일 모의고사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 문항입니다. 먼저 십팔 번은 글의 목적을 묻는 문제로 핵심 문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문을 보면 도서관의 직원인 필자는 도서관이 아이들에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설명하면서 예산 절감 정책의 일환으로 도서관을 정기 휴관하려는 시의회의 계획을 취소하고 계속 도서관을 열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밑줄 쳐둔 이 빨간색 문장을 보면 계획을 취소하고 도서관을 계속 열 것을 촉구한다 라는 내용이니까 여기서 글의 목적이 잘 드러나 있으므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다음으로 십구 번은 심경추론 문제로 필자가 처한 상황을 파악하고 감정이 나타난 표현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문에서 클라라는 평생 동안 살아왔던 동네를 떠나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는 차 안입니다. 첫 번째로 밑줄 친 부분을 보면 이사하는 것에 대해 슬퍼하고 있다고 하고 웃지 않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을 보면 마음이 아픈 것 같았다고 했고 다른 부분을 보면 여름 전체와 다가올 학년을 홀로 마주할 것을 두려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친구들과의 기억을 뒤로 한 채 떠나야 한다는 슬픔과 새로운 환경을 혼자 헤쳐나가야 한다는 두려움이 공존하고 있으니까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이십 번은 필자의 주장을 추론하는 문제로 필자의 의견이 나타난 문장을 찾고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의 표현 등을 이용한 문장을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글의 주제는 정보에 대해 판단하고 반응하기 전에 맥락 확인하는 것의 중요성, 중요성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밑줄 쳐진 부분을 보면 맥락이 더 잘 이해되면 판단하고 반응할 더 나은 위치에 있게 되었다는 내용이고, 두 번째 부분은 맥락을 확인하는 것에 실패한다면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고 반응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필자는 똑같은 문장이라도 어떤 맥락과 상황 속에서 그 문장이 발화되었는가에 따라 그 문장에 대해 느끼는 감정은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새로운 정보를 판단하고 이에 반응하기 전에 그 문, 문장이 발화된 맥락을 확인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십일 번 문제는 요지파악 문장, 문제로 핵심 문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주제는 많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적극적인 신체 활동의 필요성입니다. 우리는 자는 동안 다음날 사용할 에너지를 얻게 되는데 전날 소비했던 만큼의 에너지가 재충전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더 많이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이 소비해야 하는데 뇌는 겨우 이십 퍼센트만을 소비하므로 적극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한다는 내용의 글입니다. 따라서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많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적극적인 신체 활동이 필요하다입니다.